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디로 도망갔든
알겠어요.
안녕하신가?
선택할게요.
아니,
스파이크 돌격.
시마다 일족의 수장이 돌아왔다.
다시 돌아가세요.
닥쳐라.
예?
5, 4, 3, 2, 1. 1라운드.
거점을 방어해라.
싫어요.
여기야. 시야 확보 중.
여기 적이 있다.
30초 남았습니다.
이제 조용히 해.
2명 동시 처치.
치유가 필요하다. 고맙군.
10초 남았습니다.
아직 준비 중이야.
사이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 번째다.
시야를 훔쳐주지. 재장전 중.
쉽군.
별로 안 쉬웠는데.
날아볼까?
이쪽이야.
적 표시.
징표를 남겼다.
앞쪽을 정찰한다. 괜찮은 최후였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Mid.
궁극기 준비 완료. 잘 안 보일 거다.
충격 화살.
궁 쓰죠, 궁.
아직 때가 아니다.
제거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충격 화살.
류요, 와가 테키오 쿠라이!
전원 처치.
나 방금 뒤질 뻔했는데?
아니, 잘하는데?
이게 바로 한조각이다.
아니, 나 방금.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미안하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류요, 我が敵を食らえ.
전원 처치.
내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 나와.
고마워.
고맙군.
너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여기야. 공수 교대.
여기야. 준비 완료.
거점을 차지하는 중이다. 내게 모여. 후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팀 A.
수고했어요.
명예로운 승부였다.
공격팀 승리.
정말 모두 대단해.